오, 긴꼬리 맞네. 이야. 야, 아까는 이거보다 더 컸는데. 아짜, 사짜. 아, 한 마리 했습니다, 한 마리. 힘드네. 아, 줄 그냥 끌고 가봐. 5분에 뜨자 먹지 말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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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대물 한 마리 하자. 왔어요. 아, 상살이네. 힘은 좋네, 힘은. 좀 크다. 아씨, 뭐야. 조그만한데 이건 좀 크네. 왔습니다. 아, 상살이네. 상살이, 상살이 뭐. 아, 멀리서, 멀리서. 왔습니다. 올라온다, 올라온다. 뭐야, 벤치인가? 상살인가? 뭐 상살이 힘 좋냐? 제빵? 아, 진짜. 뱅이가 들어와야 되는데, 아, 말고는 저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. 바람이 불어가지고 가지를 못하고.
아, 대물 긴꼬리를 하면 해야 되는데 안 오네. 야, 물이 빠져가지고 뜰채가 안 닿겠네. 오, 뱅에다, 뱅에. 긴꼬리네. 오, 왔습니다. 오, 씨. 긴꼬리 왔습니다. 오, 뜰채가 되냐? 그래. 왔어요. 와. 나왔습니다. 긴꼬리가 지금 버글버글한데, 야, 좋네요. 조금만 늦게 올렸으면 또, 야, 조금만 늦게 올렸으면 터질 뻔했네. 오! 오! 소리도권에 이런 씨알이 있다는 게 믿깁니까? 저도 사실 안 믿깁니다. 야, 뭐 30 중반 뭐 이런 걸 잡아봤지, 40 넘는 이런 사이즈들은 오래 들어가지고 진짜 터져가지고 못 올리고 있는 거지. 요 올라와가지고 바늘이 톡톡 하면서 목줄이 터져버리니까.
아, 조류가 예쁘게 갑니다. 예쁘게 가고 있습니다. 물이 이제 이렇게 쭉 뻗어가고 있습니다. 뻗어가고 있는 이런 조류는 굉장히 전유동하기 쉬운 조류거든요. 입질이 까딱까딱 하고 있는데 물이 정상적으로 또 흘러가네. 아까도 여기서 조류가 받치면서 대략 한 3, 40m 시장까지 흘러가 가지고 입질을 받았거든요. 내려가면 뭐 고기 있으면 뭐 팍팍 물지. 오자로 한 마리 하고 싶은데, 아, 딱 이 조류가 받치면 상사리가 안 받지. 왔어. 왔습니다. 아씨, 이건 상사리네. 조금만 떠버리면 상사리가 물리네. 거의 한 7m 꺼내는 상사리가 물고, 한 10m 내려가면 이제 고기가 무네. 아까는 7m 정도에서 물었는데, 지금은 거의 한 10m 꺼내서 고기가 물고 있습니다. 한번 더 내려보겠습니다. 내려야 돼. 상사리에 덤비지 마라. 으차. 무늬도 보이고요. 자리가 안 따라나가, 안 따라나가. 가까이서 입질이 오면 상사리고. 상사리 입질인가? 오! 와, 씨. 바로 나가버렸다. 와, 찌까지 나가버렸다. 와, 이거 뭐야, 이거. 진짜 굉장히 큰 놈이 있는데요. 그냥 사정없이 끌고 가버려. 지갈길 가버네, 지갈길 가버려. 그냥 쿵 한 방에 그냥 가져가고 끝납니다. 야, 진짜. 아니, 설마 뭐 큰 게 있겠나 하고 왔는데, 이런 식이면 곤란하죠.
대물뱅이가 들어온 것 같은데, 와, 잡아내지를 못하겠네. 장비가 안 좋아가지고 고기를 걷어내지를 못해요. 상사리는 이제 빠진 것 같은데 거의. 오자 한 마리 걷어내겠습니다. 오자급으로. 아, 이 고기가 팍 들어오는데 못 나가고 막 들어오는데요. 있어요, 대물이. 아, 걷어내가지고 이거 좋은 그림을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, 좋은 그림을 하나 만들어 드려야 되는데, 아, 터질 뻔해, 터질 뻔해. 4m, 자, 5m, 6m 내려갔고요. 거의 한 7m 권에서 입질이 없고. 아, 또 터질 뻔했다. 아, 씨발, 뭐야, 이거. 아, 미치겠네. 줄이, 씨발. 상사리 쟁을 뚫어야 돼. 왔다. 뱅에다, 이건. 왔습니다. 거의 10m 내려가면, 와, 오. 뭐야, 이거. 크다. 오. 야, 씨알 좋다. 줄 그냥 끌고 가빠니. 5분에 뜨사 묵지 말자. 씨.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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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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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 아.
안 온다, 안 와. 야, 오씨. 오. 야. 내가 이겨나, 내가 이겨나 하자, 씨. 오. 아, 터집었다, 씨. 아, 씨. 진짜 큰데, 와. 찌까지 다 달라붙는다. 아, 미치겠네. 줄을 몇 호 줄을 갈아야 되냐, 이거. 원줄 나가버리네, 이거. 아, 원줄 이제 더 이상 없는데, 씨. 야, 굉장히 힘드네요. 다 터져버리니까 감당이 안 됩니다, 감당이. 감당이 되면 뭘 해보겠는데. 아, 오늘 다 터지고.
아, 용치만.
요래.
예?
아, 요런 거 두 마리 잡아.
아니, 용치를 장타를 쳤어요.
요건 한 4자 되겠.
용치가 물길래 장타를 쳤어요.
요건 한 38.
그래도 용치가 씹어. 부실이요? 감사합니다.
요걸로 마무리 해야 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딱 4자네, 4자. 4자, 딱 4자 나왔네. 다 터집었다, 오늘. 아씨.